자, 안녕하세요. 도니도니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 금요일에 시월 십삼일에 발매된 레이징 서프 포켓몬 카드와 쿠키런 킹덤 퍼스트 브레이브 확장팩을 가져왔습니다. 예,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아까 포켓몬 카드처럼 이런 쿠키런 킹덤 카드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같은 날에 발매된 두 상자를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도니도니와 도니도니 형아는 이제 커가지고 둘이 놀고 있습니다. 아빠 혼자 쓸쓸하게 까보겠습니다. 먼저 레이징 서프! 새로운 박스에서는 과연 무엇이 나올까? 여기는 한카리아스랑 그 우산쓴 소년가? 그게 유명하던데. 자, 삼십 팩. 또 새로운 팩이 나오면 항상 설레는 것 같아요. 좀 개인적으로 디자인도 약간, 예, 레트로한 게 좋습니다. 오, 오호, 삼십 팩. 이거를 혼자 깔 수 있다니 행복합니다. 과연 무엇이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중간부터 깝니다. 오, 역시 새로운 카드들은 흥분됩니다. 쌍검킬, 라프라스, 오려, 뒤에 제크로무. 오, 제크로무 새로운 카드 멋있습니다. 두 번째 팩. 코리, 난깔, 마이뇽. 마이뇽 카드도 귀여운 카드 새로 나왔네요. 글라이온. 그 다음 세 번째 팩 갑니다. 아직 이엑스 카드가, 오, 떨구새. 떨구새 전에도 나왔던 것 같은데, 떨구새. 이엑스 카드 한 장. 예. 이엑스 카드 한 장 얻었고, 다음 카드는 꼬시래. 오, 이벨타르 에이알 카드. 어, 갖고 싶었던 건데 이벨타르 에이알이 나왔습니다. 오, 멋있습니다. 자, 크게 뭐 이렇게 선호하는 카드들이 레이징 서프에는 없어서 조금 인기 없는 박스가 될 것 같다는 뭐 얘기들도 있는데, 예, 이벨타르 좋습니다. 꽝.
짠. 아니, 마이뇽 카드 되게 많이 나오네요. 한카리아스 이엑스 카드 나왔습니다. 짠. 플러시, 잉? 도니도니가 뛰어왔습니다. 오, 이벨타르 홀로카드.
뭐야, 이벨타르 나왔어?
음, 실드전. 아, 정말. 처음부터 나와야지 너무한 거 아니에요? 구독자들한테? 응? 소홀한 거 아닙니까, 요즘? 응? 꽝.
말 없이 간다.
이벨타르 에이알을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인지. 없습니다.
에이, 진짜.
자, 세 팩 까줄게요. 없습니까?
하나 더 까야지. 마마무 마마 마마무 마마 마마무 마마. What? 홀로그램도 안 나오네.
자, 도니도니 세 팩 갑니다. 요즘 금손 기운이 사라진 도니도니에게서 과연 무엇이?
오!
오! 칠리!
에스알!
에스알을 뽑았는데 아가씨, 우산 쓴 아가씨가 나와야 되는데 칠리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매운.
예, 칠리.
중앙에 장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니도니 평타를 치는 도니. 어, 그래도 뭐 에스알 카드 나온 게 어딥니까? 칠리.
꽝!
쿠키런 킹덤의 칠리가 생각나는 도니도니 카드였어요.
팩 까고 있어야 되겠다.
자, 이제 아빠가 세 팩을 까보겠습니다. 좋은 건 아빠가 다 뽑은 것 같은데, 한카리아스. 자, 아빠 세 팩입니다. 뚠, 뚠, 한카리아스, 한비아트, 한바이트인가?
바이.
오, 펄기아.
헐기야.
펄기아도 이엑스 카드가 여기 있나? 모르겠네.
꽝!
펄기아. 아! 세 팩 모두 꽝.
에헤이, 제가 먼저 준비를 이렇게 해놨다. 아, 이게 나왔어야 됐던 거군.
예, 파라솔 아가씨. 우산 쓴 아가씨가 아니라 파라솔 아가씨. 파라솔 아가씨를 뽑았어야 되는데 우리 도니도니는 칠리를 뽑았습니다.
오, 오, 타만타.
오, 타만타. 어, 이거 이쁘다, 에이알.
하, 중앙에 장식하도록.
잠깐만, 여기 보여주시고.
오, 뭔가 잠수함에서 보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응, 예쁘게 잘 나왔.
그죠? 수중. 에스알보다 더 이쁜데요?
응, 한 건 했군.
자, 갑니다. 세 팩. 파라솔 아가씨.
망.
지라치도 있네요. 오,
지라치 에이알 이쁜
길동별. 자시안도 있네.
오, 오랜만에 다시 했네.
오, 그래도, 예, 칠리 나왔습니다. <laughs> 남자야, 여자야? 자, 대품은 어디 있었고.
자,
도니도니 대팩.
또 한 건을 해야겠군요. 어?
뭡니까?
눈여 아이엑스.
눈녀 이엑스.
왜 눈인데 얼음 타입이 아니고 풀 타입이지?
그러게.
음, 내가 다 뽑네.
오, 마인용!
오!
갖고 싶었던 에이알. 마인용?
에.
에이알이 이쁘네요. 레이징 서프는. 어, 이쁘다.
히히. 몇 건을 한 건지.
<laughs> 몇 건을 한 건지.
자, 개봉 박두. 난검 킬고시를 훔쳐 카푸코코코.
오, 카프코 꼭꼭도 나오고.
다양한 게 많이 나오는군.
이엑스.
당. 이렇게 나오나 봅니다.
어.
오, 그래도 하나씩 계속 뽑고 있습니다. 세 팩씩 뽑을 때.
자, 두 팩입니다. 오, 후파.
오, 후파 이엑스.
오, 후파.
오, 후파 멋지다.
후파도 멋지네요. 카드, 예, 크게 힙 카드는 없지만, 예, 중간에 좋은 카드들이 꽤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레이징 서프는 복싱이 끝났고요. 자, 퍼스트 브레이브라는 우리 쿠키런 킹덤 국산 카드를 한번 봅시다.
빠밤빰.
자, 여기서는 무엇이 나올까?
빠밤빰빰빰빰빰. 따.
자, 우리나라 카드, 일본 일러스트 작가들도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조언을 구한 것 같은데, 뭐 쿠키런 킹덤 그냥 일반, 예, 예전에 나온 카드들 영상 보신 분 아시겠지만 뭐 나쁘지 않았어요, 카드질이. 그래서
음.
이번 거 기대가 됩니다.
개봉박도.
자, 삼십 회.
우와, 엄청 많다.
쿠키런 킹덤.
으, 으, 엄청.
오, 빡빡한 느낌.
왜 랜덤 다섯 장인데 엄청 이렇게 두께가.
오.
예. 오, 이렇게.
자.
예.
<laughs> 과연 어떤 카드들이 나올지, 히카드는 뭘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한 팩 빼봅시다. 아빠 먼저 깝니다. 으, 오, 이걸 이렇게, 이렇게 안 돼요. 이건 안 됩니다. 카드가 단단합니다. 옆으로 일단, 예, 가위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까기 어려울 수도.
일단 한 팩만 이렇게. 어이구.
어, 저렇게 에이치피 일. <laughs> 에이치피 일.
에이치피 일이라고? 용감한 쿠키.
에이치피 일. 오, 근데 뭔가 특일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
오,
락스타, 독버섯, 장미 맛은 처음 보는데.
파인애플 헬멧에 용감한 쿠키를 <laughs> 에이치피 일을 뽑았습니다. 이건 뭐야?
락스타 맛.
락스타도 있네.
이거 진짜 그 포켓몬 카드랑 똑같네요. 여기 데미지를 준다.
예. 네, 근데 뭔가 좀 편합니다. 읽기가.
이렇게 까지인데요?
까져요?
에. 에, 진짜 힘이 약하시네.
카드가 좀 긴장해서 그런가?
오, 뭔가 매끈매끈하다. 초코볼맛 쿠키, 이거 오븐 브레이크 그건가? 처음 보는 쿠키들이. 어, 귀엽다, 얘. 밤톨맛. 버터베어. 쿠키 멀죠? 어, 이것도 귀엽다. 에이, 진짜 이게 뭐야?
<laughs> 게임용이니까, 예.
저는 세 팩씩 까고 오도록 하죠.
아, 요렇게 하면 까지는군요. 이거는. 아, 이제 알았어요, 느낌을. 자, 호두맛 쿠키, 샌드위치 맛 쿠키, 복숭아 맛, 팝콘 맛, 레벨 사, 에이치피 사 복숭아 맛,
복숭, 팝콘. 후후. 홍고추, 오렌지, 예언자 아는 애 나왔다. 아몬드, 별사탕 오솔길, 고블린, 딸기, 예언자, 피스타치오.
딸기 맛. 오, 용감한 쿠키.
오! 용.
뭡니까? 에스알입니까? 뭡니까?
유월.
유알?
정말 여기에 등급이 유월이
오, 유알이, 오, 유알 세 종인데, 오, 그중에 유알 울트라 레어를 뽑았습니다.
세종. 오! 그것도 주인공인.
오, 주인공인 용감한 쿠키 유알을 뽑는 도니도니 클라스. 아이, 포켓몬 카드에서 안 쓰고 이쪽에서 금손 저거를 능력을 쓰면 어떡합니까?
에.
또 아는 쿠키들이 나오니까 재밌네요.
오.
예? 그죠?
Yes.
어, 용감한 쿠키. 카드 사이즈는 똑같은 것 같아요.
좋다.
요거는 중간을 이렇게 뜯으면, 예, 팩 손상을 최소화하고 이렇게 뜯을 수가 있네요. 팩을, 팩도 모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롤케이크, 딸기맛, 용사맛, 오!
어? 지초맛.
지초맛.
에스에스알.
오!
S, 에스알밖에 없는데 에스에스알은 뭐지?
그러게요.
뭐 유알, 에스알 사이인가 보다.
더 좋은 거 아닐까요?
아닙니다. 절대 아니야.
훈장 있는 뭐 이런 거 아닐까? <laughs>
그런가? 엄청 막,
나중에 뭐 엄청나게 뭐 이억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첫, 초판?
아,
<laughs> 쿠키런 킹덤이 그때까지 인기가 있다면 이십오 년 후에.
당근맛, 딸기, 천사, 시나몬, 방랑자의 사과파이, 홍고추, 밤톨, 무화과, 마라, 피핑, 샌드위치, 버터베어, 솜사탕. 에이.
<laughs> 자, 뭔가 나오는 빈도가 지금 포켓몬 카드보다 좀 약한 건가? 에이알 이런 건 없어서 그런가? 자, 만 페이지 팩 뜯는 법 아주 쉽게 뜯는 법을 알았습니다. 고블린 맛, 슬라이스, 붕어 맛, 아, 이 꽝. 자, 또 한 팩. 도니도니 지금 팩을 뜯고 있기 때문에.
오, 다행이다. 팩을 부실 뻔했어요.
바나나 맛도 있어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바나나 맛은.
그거 오븐 브레이크에 나오는 그런 거인 것 같아.
꽝입니다. 도니도니 세 팩.
롤케이크, 락스타 콜리, 쿠키멀즈 되게 많이 나오네. 쿠키멀즈. 어디 보자. 좋은 게 어딨나.
골드 치즈는 안 나오나요?
아, 어, 맞네.
골드 치즈?
골드치즈.
골드 치즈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건 없나? 디자인에서 못 본 것 같은데. 뭐 하여간.
여기 시간지기에 뽑고 싶은데.
자, 악마맛 나왔습니다.
주인공.
도니도니 변신.
무슨 소리입니까?
아,
하, 세 팩씩 가는 돈.
세 팩씩 까느라고 준비하는 도니도니. 자, 아빠가 한 팩 더 깝니다. 그 사이에.
빠르게 빠르게 가도록.
초코볼, 바나나 맛? 어?
나, 어, 어! 어, 에이치티피가 삼입니다. 파프리카. <laughs> 뭐지? 이거는 에스알.
에스알 파프리카 좋아하십니까, 여러분?
오. 에?
어, 근데 귀엽게 생겼다.
네.
앵두, 딸기, 더덕꽃, 스파클링, 메론빵, 바나나, 푸딩, 어?
푸딩 맛있겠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를 기대하는 도니도니.
코, 추러스, 앵두 맛 샌드위치, 천삼 아몬드.
하나도 못 뽑나요?
진짜 지금 세 장씩 뽑았는데, 세 팩씩 뽑았는데.
네, 뜯죠 이제.
네, 어. 다 쏘된 토니도.
응? 뭐 나왔습니다.
그렇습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에스알.
어? 오, 난초.
난초, 난을 치는 귀여운 소녀. 아이고, 아이고. 카드 질은 예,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에이치피 이 나왔고, 삼 나왔고, 사 나왔고, 오까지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육 나올 차례 됐는데.
자, 한 팩 더 깝니다, 아빠가.
좀비 맛 같아. <laughs> 바나나, 무화과, 시나몬, 크크크.
세 팩.
악마맛. 밤톨맛, 더덕꽃, 아몬드, 실론나이트, 아빠가 좋아하는 구.
오, 홀로카드.
두려워 말라, 내가 앞장서겠다. 탱카, 탱카.
두려워 말라.
다크초코, 오, 오, 에스올!
오, 다크초코, 오, 다크초코. 좋은 거 아닌가요?
그냥 아빠가 좋아하는 거잖아!
그냥
에스올!
코를 그닥지 좋아하지 않는, 예, 에스알입니다. 에스알이 되게 많네? 에스알이 몇 종이에요, 총?
총 아홉 종.
아홉 종인데 이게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아, 요런 건 좋다.
오! 크루아상 맛 쿠키, 에스올.
오, 걔도 에스알입니까? 에스알을 몇 개 뽑는 거야? 아홉 개가 다 들어가 있나요?
그런 것 같기도?
일반 뭐 이엑스 카드 느낌인가?
<laughs> 이게 딱 세 장만 들어있는 거 아닙니까? 전 세계에 딱 세 장이가?
전 세계의 세 장.
오해를 하고 있는.
김치국 먹고 마시고 있는 도니돈입니다. 까신 분들 영상을 보면 알겠죠. 트로피컬 슬러시.
지금 불길한 예감.
자, 도니도니 몇 팩입니까 지금?
세 팩이야!
세 팩을 까고 있고, 자, 아빠 마지막 남은 한 팩 먼저 깝니다. 둘, 셋, 넷, 오.
체리 폭탄.
자,
마지막!
유알 하나 더 나와라. <laughs>
용감한 쿠키, 오렌지, 무화과, G O R C C C U 사이보금.
재밌는 커스터드.
우와, 멋지다. 별로 안 멋지네.
헛, 헛.
끝. 자, 우리가 뭘 뽑았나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유알을 뽑았고,
자, 짜잔, 용감한 쿠키 유월,
유알, 유알 한 장에
크루아상맛 쿠키 에스알, 다크초코맛 쿠키 에스알, 난, 난초맛 쿠키 에스알, 고 파프리카맛 쿠키 에스알, 그리고 지초맛 쿠키 에스에스알까지.
에스알 한 장, 에스알 앞에다. 자, 이렇게 총 여섯 장의 좋은 카드가 들어있었어요.
정말 잘 나왔습니다.
네. 자, 쿠키런 킹덤은 삼십 팩에서 요 정도 나오는 거 보면은 포켓몬 카드보다 조금 약한데, 음, 아무튼, 예, 카드 느낌이나 이런 것들은 괜찮았습니다.
음,
자, 가을 즐겁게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합니다. 음.